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탕탕! 잠시만요. 지지 않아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경찰입니다.
와, 판 오지긴 하네, 진짜.
빵야 빵야. 빵야 빵야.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정의를 위하여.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너무 좋은데 이러면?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저 라이터 최대한 챙겨갈게요 형. 형이 다 만드시면 될 듯. 제가 라이터 갖고 가면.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어쩐지 들어가서 수업을 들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저 라이터 4개 챙겼거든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아요? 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굉장해요. 안 부서졌어요. 싫어요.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도망쳐 보시죠. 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딱 저 옷감만 찾고 합류하면 되거든요, 저는.
도망쳐 보시죠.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승복까지 나오네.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난 지금 바로 합류할게.
정의를 위하여.
아, 나는 필요한 거 종이랑 최대한 챙겨서 한
피아노선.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개씩밖에 못 챙겼어.
그러면 이거 그이 가면 돼요. 그 모여가지고 같이 가도 돼요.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기타 하나만 있으면 되지?
네, 하나. 저도 이거 요리할 재료 다 챙겨놔서 피칩 바로 만들 수 있거든요. 잠시 옷감이 또 어디서 나더라? 형 절로 오시면 돼요, 절로.
바로 갈게.
사람이 북적거렸다면 외롭지 않았을 텐데요. 근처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
누구 없죠, 거기 형?
응.
없으면 저 여기서 거북이 등딱지를 한 개만 챙겨서 바로 절로 합류할게요. 오케이, 지금 합류 가능?
잠시만요.
그 종이 두 개야 이제.
오케이.
1분 후 항공 보급이
이 정도면 다들 놀랄
저 합류하면 돼요, 이제.
도착합니다.
거예요.
죽이러 다니자.
네, 죽이러 다녀요, 이제.
형 뭐 아무것도 없다.
형한테 템 받아가지고
고기.
경건해 보이는 장소네요.
만들면 돼요.
싸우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종이 두 장밖에 없어요, 형. 여기 필요한 거.
여기 종이 두 개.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일단 피아노선, 깃털.
깃털, 피아노선.
조금 자랑하고 싶...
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이러면
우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스태미나 좀 필요해?
주면 좋아요. 남는 거 주시면 돼요, 형.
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
이거 먹어.
그리고 형 이거 가져가요.
경건해 보이는 장소네요.
달돌.
싸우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자.
감자 좀 캐야 되는데.
감자 캐.
동물의 선악이 존재할까요?
잠시만, 미스리? 형이 이거 감자 이걸로 3개 만들고
아, 나 미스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희 항구로 가면 되거든요?
도망쳐 보시죠.
항구 가요, 형. 감자 3개만 만들고 항구로 오세요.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항구에서 뵙겠습니다.
조준, 심호흡, 발사!
가서 가죽만 먹어놔줘.
가죽 있어요. 먹었어요?
형 미스릴 갑옷이라도 해야겠다.
이대로 배를 타고 여길 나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미스리 사기템이라 있으면 좋아요, 그냥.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일로 와서 낚시하고
빵야 빵야?
피침 만들어 주시면 돼요. 오일 떨궈 놨어요. 라이터랑. 그리고 가죽 여기다 뿌려놓고.
형 이제 스태미나가 없죠. 스태미나 템 혹시 있니?
누가 뒤에서 나타나면 꽤 많이 놀랄 것
이제 한 개 있어요. 드릴게요.
아, 그리고 가죽 안 줘도 돼 이제.
같아요.
여기 스태미너 여기 뿌려놨어요.
조준, 심호흡, 발사! 빵야 빵야? 지지 않아요. 동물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뭐야, 얘가 필요한 걸 만들어주는데 접착제만 찾으면 돼요. 저 공장 가면 돼요, 이제. 이거 하고.
이대로 배를 타고 여길 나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피칩 좀 주시면 돼요. 남는 조금.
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
형도 겁나 세실 그거 될 거예요. 저 스태미너 템 좀 찾고 있을게요. 근데 이번 판 사람 진짜 안 죽었다. 근데 만난 사람이 없긴 해요, 솔직히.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여기 안에 누구 있어요, 형? 뒤에 피오라 있어요?
좀 아플 거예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여기 피오라.
제 방식이에요.
공 썼어요?
좀 아플 거예요. 싫어요. 빵빵. 좀 아플 거예요. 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오, 뭐야, 이 사람 씨앗 개 많네.
다 뺏어 먹어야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요. 저기도 있어요, 형. 이걸로 피 좀 채우고.
명복을 빌어요.
뭐야, 이 사람.
빵빵.
CCTV 하려고 게임하는 건데, 이 사람들. 달돌도 있어요. 달돌 3개.
오케이.
한 개 감사합니다.
형템 다 나왔다.
부족해 더더더줘.
여기.
명복을 빌어요.
이거 fish and chips 좀 먹어.
오케이.
두 개 먹어, 두 개.
오케이, 갑시다, 형님. 얘한테도 뭐 있어요.
모처럼 근처에 왔으니 생선구이를 먹을 수 있을까요?
옷 보세요, 옷. 예, 템 좀 있던데. 쟤랑 똑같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둘이 템이 똑같네 아예.
이거 갑시다, 이제.
조준, 심호흡, 발사!
나 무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의 지금 고블린이거든 라코야?
좀 낯선 풍경이네요.
<laughs> 저희 죽으면 안 돼.
공장 안에 들어오다니.
저 접착제만 찾으면 풀템 이제. 찾았어요. 이제 느낌표 뜨면 바로 말해줘요, 형.
굉장한 물건이 들어있을 것 같지 않나요?
형 스태미너 혹시 낮은 등급짜리 있어요?
아니 스태미나 자체가 없어.
정말 엄청난 물건이 되었네요.
형 일로 와요. 이거 드릴게요, 그럼. 이거 형이 먹으면 개꿀일 거예요, 이거. 고량주.
조준, 심호흡, 발사.
한 번 빨면 거의 풀 될 거예요, 거의.
<coughs> 필요한 체력템 있으면 얘기해.
체력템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빵야 빵야.
싸우러 가자 이제.
형 라이터, 카레. 감자 스프 챙겨야지. 갑시다.
명복을 빌어요.
왜 죽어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하지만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자,
형. 또 있는 거 레전드.
여기선 어떤 물건이 만들어지고 있던 걸까요?
왜 안 보이냐 근데?
빵야 빵야? 혹시 모르니 필요할 수 있는 약품을 찾아볼까요?
좀 줄까?
주셔도 되는데 형님 있으면 다 형님이 다 드시면 돼요.
동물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너무 많아. 자, 템창
너무 많으면 <laughs> 주셔도 돼요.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8종류가 퀵템이야 지금.
오케이.
이렇게 먹어라.
눈썰미는 좋은 편이랍니다.
구운 감자도.
근데 이번 판 왜 이렇게 안 만나죠 사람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거예요? 크리스마스 선물도 아닌데 두근거리네요.
아, 묘지 가요, 묘지. 위클라인, 위클라인.
위클라인 마정석 있으면
글쎄요. 죽음이란 건 어쩌면 살아남는 쪽이 더 힘든 법이죠.
크리쇼우 된다 그러면.
조준, 심호흡, 발사. 동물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앞쪽에 있거든요, 제 앞에.
빵빵!
왜 도망가는 거야?
빵야 빵야!
형, 이거 공장, 공장.
가끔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고 빌곤 해요.
자자자. 천천히.
아, 시야 까면서 가려고요. 저기 있어요, 저기.
저는 기계에는 영 서툴러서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정의를 위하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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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위에 사람 있었다.
가죠?
도망쳐 보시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게 제 방식이에요.
한 명 눕혔거든요?
잠시만요. 빵야? 좀 아플 거예요.
형, 체력 채우고 바로 싸울 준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여기서 불이라도 피워올리면 바깥에서 보일까요? 저는 기계에는 영 서툴러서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형, 여기 뜨거운 오일 개 많아요, 형 옆에.
좀 아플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이게 제
발목을 잡았군요.
피치 빨았어요, 피치 빨았어요.
됐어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살짝 빼면 좋긴 해요.
수 없을 거예요. 빵야 빵야?
빼면 싸우자.
지지 않아요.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빼, 빼, 빼. 묘지로, 묘지로, 묘지로.
와, 저기 카바나 있어.
기분이 별로 좋지 않네요. 다른 곳으로 갈까요?
저 싸우거든요. 형 바로 가요. 피 먹으면서.
이런 곳에도 악인은 있겠죠.
아, 나 피가 너무 없어.
형님 먹어요.
아이러니한 일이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아니.
보시죠.
시간이 좀 걸려. 피 채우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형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잠시만요.
라코야, 천천히 싸워서 해야 돼. 나 피가 덜 찼어가지고.
양각이다 이거.
이게 제 방식이에요.
천천히 싸워야지.
동물에게 존재할까요?
근데 그렇다고 막 못 칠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제 방식이에요. 빵빵! 모두 멈추세요!
아, 이거 피템 못 뺏기겠다.
빵빵! 잠시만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지지 않아요. 지지 않아요. 잠시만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더 지킬 수 있어요.
형 죽고 있어요?
있습니다.
더 싸울 수 있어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5개 감사합니다. 부족해 더저더줘.
이루어질까요? 빵야 빵야? 좀 아플 거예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지지 않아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시만요.
지지 않아요. 피할 틈은 두지 않겠어요. 경찰입니다.
와, 판 오지긴 하네 진짜.
빵야 빵야.
와, 개미쳤다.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야, 개또라이급이었다 방금.
2대1이거든요 형 이제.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싫어요. 조준, 침묵, 발사.
설치 완료.
야, 근데 너 지금 개오지다. 다 이길 것 같은데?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받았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이길만 하거든요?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해도 악의는 있겠죠.
이거 1대1이라 갖고.
아이러니한 일이에요.
어디야 숲? 싸우러 간다.
조준, 침묵, 발사. 싫어요.
<laughs> 형 저 지금 딜 또라이급인데요?
지지 않아요.
저 숙작 22에요 지금. 미쳤어요 그냥.
기도하면 정말로 이루어질까요? 숲길을 걸어보는 건 오랜만이네요. 크리스마스 선물도 아닌데
어딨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두근거리네요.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
찾아야 되는데 이거. 응, 소음 발생.
출동해야겠어요. 조준, 침묵, 발사.
빈틈투성이에요.
싫어요. 숲길을 걸어보는 건 오랜만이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좀 아플 거예요.
떨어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싫어요.
잠시 집중.
싫어요. 이게 음식이에요.
마지막입니다.
정의를 위하여.
잠시.
전설이 탄생하고
지세야!
제 망설임.
아, 지렸다.
승리했습니다.
좋아요.
지렸다 지렸다 형님.
악인은 모두.
이겼습니다 저희가.
존나 잘한다 라코야.
<laughs>
와, 환상이.